단열 런국이 출격. 왜 갑자기? 아니 CFB는 뭐임? 갑자기 욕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살짝 쏘았습니다. 여기 예민팟임? 우리 한번 예민팟 컨셉으로 한번 가보실? 예민팟 컨셉 어때?
Go go.
오케이. 컨셉입니다. 컨셉. 욕은 하지 말기. 욕까지는 하면 안 돼. 예민한 멘트. Go. 예민한 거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
여기 왜 아무도 안 옴?
<laughs> 여기 왜 아무 <laughs>
아 빨리 좀 잡으셈. 혼자 몰아서 뭐함.
혼자 <laughs> 아니 대사 벌써 웃긴데 어떡하냐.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아주 진지하게 예민한 척 해봄. 아, 나 잡혔어. 아,
뭐함?
님 수코임?
뭐? <laughs> 다들 예민팟 자주 다녔어? 왜 이렇게 잘해? 평소에 예민팟 자주 다니나봐. 졸라 잘하는데 그냥. 아, 무력 뭐야? 워로드 잠?
이건 미안.
이건 미안. 아니 미안하다고 하면 안 되지. 컨셉 지켜요. 컨셉. 무력 혼자 함? 이렇게 하죠.
사과할 건 해야지.
에이 아니지. 갑자기 너무 워로드가 착해져 버렸어. <laughs>
아니 미친놈 팟이 아니잖아.
미친놈 팟이 아니라고? 아, 예민한 거는 원래 미친 듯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뭐야? 아니 뭐야? 아, 님들 스코잉? 사사게 올림 수고. 아, 아니 일각 빨리 써야지. 뭐 하는 거임? 너무 좋짠스. 무력. 아, 나이스.
네 명이서 못한 걸 두 명이서 하네.
<laughs> 아니 저 두 명이 범인이었네. 아, 이거 왜 걸리? 아니. <laughs> 아, 님들 뭐함 스코잉? 아, 세 명 다 죽었네. 아, 뭐하. 아, 집중 좀요. 멈춰! 아, 살려줘! 나이스. 자, 님들 사상에 박제하려다가 한번 참아드림.
그거 혼자 못 품?
<laughs> 아니 뭘 혼자서 못 품이지. 아, 나 왜 투사야? 누가 이렇게 센 거임?
런국이 구멸 3개 주면 뭐하노?
호크 쓰레기네.
정보 기상이도 구멸 세계다.
뭐야, 기상이도 보물 3개야? 죽은 사람들이 말이 많네요.
전 님 때문에 죽었는데. 아,
내가 안 죽임. 반격 반격 반격.
진짜 배시 참았다.
당연한 걸 했으면 바로 사상에 올렸음. 님 PPT 따놨음. 고소할 거임. 아니 뭐야? 아, 트롤.
지송.
아니 이걸 사과를 하면 어떡해? <laughs> 아니 컨셉 지키라고. 컨셉 지켜야지 왜 자꾸 사과해. 아, 잘 못하네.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림.
아, 알아서 피하세. 리트난 것도 아닌데 유난이네. 리트 난 것도 아닌데 유난이네. 크크. <laughs> 아, 이거 컨셉입니다, 님들. <laughs> 이거 혹시나 도중에 들어온 사람들 깜짝 놀랄 수도 있겠다. 컨셉입니다.
아, 잡목 빨리 잡으라고요?
다 잡고 들면 되잖아.
방패 들고 있는 거 얼마나 무거운데?
난 매일 들고 있는데.
모로드는 방패가 무거워. <laughs>
이건 사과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워로드 얼타는 거 봤음.
모로드 얼타는 거 봤다고? 나를 배겼대. 아니, 알아서 좀 하세. 어른 아님? 다 큰 어른? 알아서 해야지. 이거 성인 게임 아님?
님 어디 삼?
맞짱 뜨실? 야, 현피 뜨자. 점점 근데 예민팟이 아니라 깡패팟이 되어가는데? 빨리 오죠. 암수 듬. 근데 안 던질 거임. <laughs> 이야.
할 줄 모르면 멀리 있으셈.
할 줄 모르면 멀리 있으세요?
와, 무난 타는 거 봐.
문 안 타는 거 봐. 문 알바노.
돼지라서 문에 끼 많다짐.
돼지라서 문에 끼미. 아니, 예민팟이랬지 누가 <laughs> 돼지라고 하라 했냐고. 변질되는 걸 웃기냐? 근데 이 예민팟 하려면은 다음에 디코를 불러서 해야겠다. 이거 채팅 치면서 하기 빡세네.
피지컬이 딸리네.
채팅 치면서 하는 사람들 대단한 거라니까? 이거 딜도 하면서 채팅도 쳐야 돼. 쉬운 게 아님, 진심. 아이라이. 다 걸렸어. 살려줘. 안 돼! <laughs> 아니, 와! 제발! 아! 어떻게 살았노? 어떻게 살았나? 피 몇 남았냐? 진짜 미쳤다, 미쳤다. 나 진짜 죽은 줄 알았어. 캐리, 숙련팟에서 진짜 들은 말 써도 되냐고? 뭔데?
숙련 밭에서 한 번만 더 만나면 칼로 찔러버림.
라고 말을 했다고? 말이 너무 심하다. 아니, 예민 코스프레 하고 싶은데 뭔가 멘트가 생각이 안 나. 예민하게 해야 되는데 그냥 너무 웃김.
빨리 깨는 것도 좋지만 같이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들끼리 우리 나쁜 말은 하지 말아요.